국민의힘 전당대회가 다음 주 화요일 있습니다. 딱 일주일 남았죠. 네. 근데 사실은 일주일도 안 남았습니다. 이제 그 이번 주말부터요. 그러니까 금요일, 토요일 모바일 투표를 합니다. 이제 금요일부터 투표에 들어갑니다. 금요일, 토요일 모바일 투표하고, 그 다음에 일요일, 월요일 일반인들 여론조사도 하고, 또 이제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지금 전당대회는 다음 주 화요일이라고 했는데요. 이번 주 금, 토, 일, 월 나흘 동안 그 전당대회 날 딱 발표를 할 여론조사를 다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국민의힘 선거인단이요, 84만 3천 명입니다. 이 84만 3천 명에 대한 투표도 그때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투표 결과, 여론조사 결과를 비밀로 딱 놔뒀다가 7월 23일 다음 주 화요일 날 이제 그걸 발표를 해서 이제 국민의힘 전당대회를 거대한 축제의 장으로 만든다. 이제 이런 스케줄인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전당대회를 하기 위한 당권 후보들의 경쟁은 이제 나흘밖에 안 남은 겁니다. 오늘도 지금 반나절 지나갔으니까 이제 사흘밖에 안 남은 거예요. 화, 수, 목 이 세 날짜만 이제 선거운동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제 막바지에 와 있는데 어제 오늘 지나면서 나오는 얘기가 단일화 얘기입니다. 단일화. 지금 후보가 4명이잖아요. 근데 그 윤상현 후보한테는 미안한 얘기지만 윤상현 후보는 그 어떤 여론조사에 의해서도 지지율이 한 자릿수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고, 한 자릿수가 뭡니까? 1%, 2% 이 정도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그 윤상현 후보는 죄송하지만 그 크닥 전당대회 결과에 이런저런 그 고려 요소가 아니다. 이제 이런 상황에까지 와 있고요. 그 다음에 한동훈 후보가 이제 워낙 앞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머지 세 사람을 다 합해도 한동훈이 더 많습니다. 많은 정도가 아니라 꽤 매우 많습니다. 예, 그래서 압도적 세 글자를 붙여도 뭐 하나도 이상하지 않을 만큼 이미 가 있습니다. 이제 그런데 여기 두 사람, 이른바 나경원, 원희룡 두 사람이 문제죠. 두 사람은 단독으로도 한동훈한테 안 되고 두 사람을 합해도 안 됩니다.
그런데 두 사람을 합하면 모종의 시너지 효과가 생길 수도 있다. 이렇게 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만약 다음 주 화요일 날 뚜껑을 딱 열어봤는데 단독으로 과반을 넘은 사람이 없을 경우에는 그 주에 1등과 2등이 토론회를 다시 합니다. 그래서 그 주의 일요일, 그러니까 7월 28일 날 결선 투표 결과를 내놓도록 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1차 투표에서 만약 한동훈이 과반을 얻지 못하면 나경원과 원희룡이 단일화를 해야 되는 거 아니냐. 두 사람이 한 몸이 돼야 되는 거 아니냐. 이제 이런 겁니다. 처음에는 원희룡이 단일화합시다, 단일화합시다 그랬는데 이제는 원희룡보다는 나경원 쪽에서 단일화합시다, 단일화합시다 그런 겁니다. 이 단일화하자는 말을 적극적으로 하는 사람은 누가 하느냐? 2등이 합니다. 2등이. 결국은 단일화를 하게 된다면 누구한테로 단일화를 하겠습니까? 3등한테로 단일화 하겠습니까? 아, 당연히 2등한테로 하죠. 제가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한동훈이 45%를 얻었다. 득표율을 1차 투표에서. 한동훈 45. 그다음에 나경원이 30. 그다음에 가령 원희룡이 20. 이게 순전히 소설입니다. 가정입니다. 원희룡 지지하시는 분들 섭섭하실까 봐 조심스럽습니다만. 그럴 경우에 1차 투표가 끝난 다음에 나경원 30, 원희룡 20 이러면 누구로 단일화해야 되겠습니까? 당연히 나경원으로 단일화하는 거죠. 반대로 1차 투표를 해봤더니 한동훈 45, 그 다음에 원희룡 30, 나경원 20. 그럼 이제 원희룡 쪽으로 해야죠. 그런데 최근에 여론조사를 보니 나경원이 2등으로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제 일요일 날 발언들을 이렇게 다 모아봤더니 나경원은 자꾸 단일화하자. 생각이 비슷하다면 거칠게 싸우기보다는 원희룡 후보님이 사퇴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저를 돕는 게 어떨까요? 그런데 이제 원희룡 후보는 천만의 말씀이죠. 원희룡 후보는 뭐라고 했느냐? 여론조사는 나경원 후보가 잘 나오실는지 모르겠는데 이제 중요한 건 여론조사가 아니고 아까 말씀드린 선거인단 84만 명 있잖아요. 이게 80% 선거인단. 내가 훨씬 높을걸요?
지금 공개는 안 하고 있지만 한동훈, 나경원, 원희룡 세 후보가 다 84만 명 그 명단은 다 가지고 있습니다. 84만 3천 명 선거인단 이 명단은 그 이번 당대표 후보들이 다 갖고 있어요. 공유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을 상대로 여론조사를 해봤겠죠. 그러면 원희룡 후보가 하는 얘기는 당심은 내가 2등입니다. 내가 2등. 지금 이제 그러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국민의힘 전당대회 누가 뭐라고 하건 이번 국민의힘 전당대회 가장 큰 사건은 김건희 여사 문자 논란입니다. 2024년 1월 15일부터 1월 25일까지 열흘 동안 김건희 여사가 당시 한동훈 국민의힘 비대위원장 겸 총괄 선대위원장에게 보냈다는 5통의 문자, 사과하겠다라는 말을 구구절절이 반복적으로 썼던 그 문자를 한동훈이 읽고 대답을 하지 않았다는 그 읽씹 논란, 이것일 겁니다. 국민의힘 전당대회는 김건희 여사의 문자 읽씹 논란으로 시작해서 그걸로 끝났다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예요. 그거 이상 가는 사건은 없었으니까. 그래서 여기서 초점은 이겁니다. 이 문자 논란의 최대 수혜자는 누구일까요? 최대 피해자는 누구일까요? 우리가 자연스럽게 상식적으로 생각한다면 그 문자를 읽고 씹어버렸다는 비인간적인 행동을 한 사람, 특히 대통령 부인한테, 특히 검찰에 있을 때는 자기 상관 선배님의 형수님이었던 김건희 여사의 문자를 씹었으니 당연히 한동훈이 최대의 피해자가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게 웬일이랍니까? 한국갤럽, 다른 여론조사 제쳐놓고 한국갤럽 하나만 놓고 얘기를 하겠습니다. 문자 논란이 있기 전에 한동훈은 지지율이 물론 1등이긴 하지만 38%였습니다. 그런데 문자 논란이 있고 난 다음에 여론조사를 해보니 한국갤럽 45%가 나왔습니다. 한동훈 혼자만 무려 7%포인트가 수직 상승을 한 겁니다. 문자 논란의 최대 수혜자는 한동훈. 특히 무당층. 원래 한동훈 지지율이 13%였어요. 그런데 무당층에서 이게 26%가 됐습니다. 더블이 된 겁니다. 한동훈한테.
그래서 왜 중간에 보면은 원희룡 후보가 문자 얘기 한참 하다가 갑자기 문자 얘기 중단하잖아요. 아무 말 안 하잖아요. 문자에 대해서는. 할 말은 많지만 말하지 않겠습니다. 그냥 나 먼저 중단하겠습니다. 이렇게. 그 이유가 뭐냐? 원희룡 캠프 쪽에서는 다 여론조사를 해보고 있기 때문에 아는 겁니다. 김건희 여사 문자 논란을 떠들면 떠들수록 자기 지지율은 떨어지고 한동훈 건 올라간다. 이렇게 자꾸만 결과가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입을 닫았다고 보는데 어찌됐건 저찌됐건 그래서 문자 논란의 최대 수혜자가 문자를 터트린 쪽은 누군지 아직 우리가 모릅니다. 그건 정확하게 밝혀지지 않았고 CBS가 맨 먼저 얘기를 했다는 것까지만 밝혀져 있을 뿐 그걸 누가 터뜨렸는지 지금 증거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건 처음에는 한동훈에게 매우 불리할 것으로 예상이 됐기 때문에 한동훈 쪽은 아닐 것이다 라고 우리가 합리적으로 추론을 하고 있는 것일 뿐이죠. 그리고 한동훈과 경쟁 관계에 있는 쪽에서 터뜨렸을 것이다. 이렇게 이제 추론을 하는 것이고요. 그런데 결과적으로 최대 수혜자는 한동훈 그리고 약간 나경원. 이거에 영향을 거의 안 받은 사람은 윤상현. 그리고 피해를 본 쪽은 원희룡. 지금 이제 이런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지금 이제 국민의힘 전당대회 선거운동 기간 사흘밖에 안 남았다고 그랬잖아요. 오늘은 이제 지나가고 있고 내일 모레 글피 화, 수, 목 사흘 남았습니다. 금요일부터는 이제 입도 뻥끗 못해요. 그때부터 투표가 시작되니까 그때 후보들은 다 조용히 있어야 되는 겁니다. 이제 이렇게 되는 건데 결국은 이제 지금의 최대 관전 포인트는 1차 투표에서 한동훈이 얼마나 얻을 것이냐 이겁니다. 뭐 말을 애둘러서 할 필요 없습니다. 대세는 지금 그렇게 굳어져 있습니다. 이 대세가 두어 달 전부터 시작된 대세이기 때문에 더 이상 변화하고 말 것도 없습니다. 다만 그 정도가 어느 정도냐 이겁니다. 한동훈이 50%를 넘을 것이냐. 득표율 50%. 넘으면 그날로 끝나고 못 넘으면 엿새 동안, 그러니까 다음 주 화, 수, 목, 금, 토, 일 엿새 동안 다시 한번 전당대회가 연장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되는 건데 만약 한동훈이 이제 과반을 못 넘으면 결선 투표로 가면은 나원연대, 나경원, 원희룡 연대 이야기가 이제 본격 그 엿새 동안에 본격화 될 겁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나경원과 원희룡이 단일화를 하되 어떤 방식으로 할 거냐. 일반 여론조사를 할 것이냐, 당원 여론조사를, 또 여론조사 하자고 그럴 거예요. 그냥 가위바위보 해서 정하지는 않을 겁니다. 아마 결단을 내린다면 1차 투표에 나온 결과로서 2등한테 몰아주자 한 쪽이 될 가능성이 있지요. 어찌됐든 그때 나경원, 원희룡, 나원연대를 할 때 그때 친윤 진영이 힘을 실어줄 겁니다. 친윤 진영이라고 하는 것은 비공식적으로 용산 대통령실의 뜻이 여기에 이제 정식적으로 얹힐 겁니다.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1차 투표 때 나왔던 단순 합산으로서의 지지율 그 보태기 한 거에 플러스 알파가 붙는 겁니다. 친윤이 본격적으로 지지 운동을 하기 시작한다면 친윤 계열 쪽에서. 그래서 결선 투표가 이제 볼만해질 수가 있다. 이렇게 보는 거고요. 거기에서 이제 하나의 저희가 나중에 뚜껑을 열어봐서 확인해 봐야 될 것이 지금 여론조사로서의 한동훈의 압도적인 1등이 당원들만 따로 뽑았던 선거인당 84만 3천 명에서도 그대로 나타날 것인지 아니면 그보다는 1, 2등의 격차가 훨씬 줄어들어서 나타날 것인지의 여부를 들여다보는 겁니다. 여론조사보다 더 벌어질 가능성은 거의 없다. 이렇게들 보고 있습니다. 한동훈 후보 쪽에서 이제 신경 쓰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투표율입니다, 여러분. 이준석을 당대표로 뽑았을 때 그때 투표율이 45%밖에 안 됐습니다. 김기현을 당대표로 뽑았을 때 투표율이 55%였습니다. 그러면 이번 전당대회는 그때보다 훨씬 더 뜨겁다고 여러분 생각하십니까? 비슷하다고 보십니까? 뜨거우면은 60%쯤 되는 거고요. 그보다 못하면 이제 이준석 대표를 뽑았을 때처럼 40%대까지 떨어질 가능성도 있는데 어찌됐든 그 중간 지점 50%라고 했을 때 한동훈 후보 입장에서는 투표율이 높으면 높을수록 좋은 겁니다. 그리고 투표율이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어떻게 보면은 그 경쟁자들하고 치열한 경합을 벌이게 될 그럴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뉴시스가 보도를 하나 했습니다. 그 선거인단 당원 2,000명을 따로 모아서 조사를 했다는 거 아니에요? 그랬더니 한동훈이 60%대 지지율을 얻었다. 이제 이렇게 보도를 해버린 겁니다. 이건 매우 민감한 여론조사인 거죠. 일반 여론조사, 뭐 국민의힘 지지자, 뭐 그다음 무당층 이렇게 여론조사를 한 게 아니라 오로지 그냥 국민의힘 당원들만 딱 2,000명 뽑아가지고 그것도 숫자도 많아요. 2,000명은 꽤 큰 규모의 여론조사를 한 건데요. 그렇게 했더니 한동훈이 60%나 나왔다는 거 아니에요. 이건 당헌 당규 어긋나는 겁니다. 그거 그렇게 공개하는 건. 그래가지고 이제 그 나경원, 원희룡, 뭐 윤상일 쪽에서 한동훈 고발한다, 신고한다, 그 당 선거관리위원회에 신고하고 막 이랬잖아요. 그래가지고 뉴시스가 또 말을 바꿨더라고요. 60% 지지율이라는 표현을 지워버리고 과반 지지율 뭐 이렇게 또 내놨더라고요. 한동훈 캠프 쪽에서는 우리하고는 관계없는 일이야. 우리는 모르는 일이야. 뉴시스가 그냥 자기들이 알아서 한 건지 우리는 그 몰라. 확인도 해줄 수 없어. 뭐 지금 이런 입장을 보이고는 있다고는 합니다만.